안녕하세요, 건모르긴입니다. 오늘 확장팩이 또 나왔는데요. 얘네가 정말로 돈독이 올랐는지 감당이 안 될 정도입니다. 한 달마다 따라가기 정말 버겁네요. 히히. 다른 컨텐츠를 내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카드게임이다 보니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절대로 제가 황금카드가 안 떠서 이런 푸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나 <laughs> 나와준다면 용서해줄 의향은 있어요. 자, 오늘 130뽑 준비해봤는데요. 사자랑 이렇게 박쥐 두 개를 뽑을 수 있더라고요. 반반씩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뽑기 전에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구경 한번 해보죠. 어? 아라리 또 나와? 요번에 무슨 알로라 나시, 마라카치, 뭐 하와이야? 제가 처음 보는 포켓몬들이 굉장히 많아요. 모크나이퍼, 뭐 빼미스로, <laughs> 빼미스로? 턱치충이, 짜랑랑, 라탄티, 마쉐이드, 달코마. 아니 나도 이름 지을 수 있겠다. 아니 너무 대충 지은 거 아니야 이거? 달물이나 달코키. 진짜 요즘 이래요? 타타륜, 갑주모사, 카프부르르, 가디랑 윈디 또 나오네. 알로라 통구리가 뭐지? 그래 1호친 건가? 불화살빈? 아 이거 너무하네. 어흥, <laughs> 재밌네 이거. <laughs> 춤, 춤추세? 아니 좀 <laughs> 너무한데 이거 진짜로? 키오공, 루리레르, 모단단계, 야거리. 와 이거 진짜 치갈기 다른 버전이네요. 아 그냥 이로치인가? 아 아니네, 이로치가 아니구나. 생김새가 다르네. 근데 얘 전기 포켓몬이야? 알로라 꼬마돌은? 뭐야 이게? 뭐야? 투구번호 전지충이 카푸 꺼꺼꺼. <laughs> 춤추세 여기 또 있네요. 춤추세. 어둠 대신 춤추세. 엥? 야 진짜 얘네 너무하다. 내가 장명 더 잘할 것 같은데? 모래성이당. <laughs> <laughs> 아, 이거 아니잖아. 아, 멍멍이도 있어? 아, 안멍이야? 와, 이거 뭐야. 아, 진짜. 이거 아까 제가 푸념한 게 이거, 푸념한 게 괜히 이게 틀리지가 않았는데요, 이게? 아, 근데 엄청 많다, 요번에. 아, 일단 여기까지 대충 한번 보시죠. 와, 뭐야, 이거. 얘는 이제 뭔지도 모르겠어, 이게. 아, 요번에 이머시브가 캐릭터 카드네요. 이거 이로치는 재탕이네. 아, 근데 이거 갖고 싶다, 나시. 제가 나시 많이 쓰거든요. 아, 이거 좀, 차라리 몬스터볼 황금카드 갖고 싶은데? 아. 자, 이제 뽑기 시작할게요. 사자부터 한번 뽑아보죠. 아, 내가 아까 푸념했잖아. 용서해줄 테니까 제발 나와줘. 부탁할게. 자, 여기서 호! 아, 일단 소리 하나도 안 들렸죠? 개망했습니다. 아, 피그킹? <laughs> 피그킹? 와우. 아, 요번에 덱을 뽑을만 하네. 처음 보는 애들이 밖에 없으니까. 에블리, 누리공, 물거미, 할비롱? 얜 뭐야? 용이야? 아, 기술 이름 발끈이야? 근데 이거 괜찮네요? 나쁘지 않다. 영구스? <laughs> 진짜 할만하니다, 진짜로. 오! 맘마드! 10만 마력? 와. 아, 근데 바위네? 이진하고 딱히 경쟁력은 없을 것 같아요. 나몽령. 엄류트. 엄류트 또 나오네요. 알로라 에이추. 귀엽다. 괜찮네. 괜찮은데, 아, 근데 체력이 너무 낮긴 하다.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기지개. 알로라 닥트리오? 잠깐만, 닥트리오 말고 바닥 트리오도 있지 않았나? 아이언헤드. 괜찮다. 괜찮네. 얘 괜찮네요? 나쁘지 않은데요? 일렉토리자르드. 얘는 원래 있던 애고. 갑주무사. 어? 갯가재 닮았네요, 갯가재. 아, 잠깐만. 저 기술 이름 내가 잘못 본 것 같은데? 아닌가? 딱정권. 어기지개 아까 봤죠? 셀러. 록토무도감. 원한다면 자신의 성을. 오.
슈바르고. 오, 나쁘지 않네요. 1진화인데 체력 110에 괜찮네요. 얘 나름. 에블리. 알로나나오. 얘는 암포켓몬이네요. 머드나기. 큰 말라사다? 이거 진짜야? 맛있게 생겼다. 저거 그거 갖고 싶다. 반짝이. 라탄티스. 알로라 디그다. 얘 디그다는 요번에 강철 포켓몬으로 나왔나봐요. 딱정문. 다크펫. 아, 얘 아까 어둠 대신 아니었나? 아, 붙일 수 없다. 잘 사용하면 좋겠는데? 얘를 무조건 죽여야지만 에너지를 붙일 수 있네요. 그러면 얘 나름 나쁘지 않네요. 알로라 딱구리. 와. 아, 근데 이거 너무 헤비하다. 이진화인데 심지어. 달코마. 얘 걔 아니야? 투칸 아니에요? 투칸? 회전불이? 괜찮다. 70이면. 아, 근데 이진화네? 살짝 아쉽네요. 화살꼬빈. 모래꿍. 코알라. 절대 안 겜. 오, 괜찮다. 아, 아니네. 이 포켓몬을 잠듦으로 맞히는 거네. 아니구나. 저는 상대방을 잠재우는 줄 알았어요. 에너지 붙일 때마다. 아까 멍멍이라 했던 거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개망했다는 거죠. <laughs> 형사구스. 야, 아까 그 멍구스 아니었나? 짜랑랑? 사마귀 닮았죠? 나뭇잎. 기술명도 대충 지었어? 달몰이나. 아, 근데 살짝 아쉽네 얘는. 야호히트. 근데 일진화야? 야, 하나 안 뜨냐 근데? 비구슬 얘는 옛날부터 좀 봤던 거죠. 알로라 페르시온. 우와. 아니, 얘가 1진화, 얘가 진화 전이고 얘가 진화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잘 쓰면 좋겠는데? 이 기술 데미지 마이너스 22 나름 쓸만하거든요? 괜찮네. 끝이야? 뭐 아까는 소소하게 그냥 연습한다 생각하고 뽑았던 거라서 요번에 아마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가자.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저기서 소리가 안 나면 좀 망한 거거든요? 진짜 어이가 없네. 오, 수련. 깨비물거미? 깨비물거미 아까 안 나왔죠? 한번 볼게요. 깨비물거미 나오면. 코스모. 얘 그냥 탱커인가? 오! 아, 깜짝이야. 이 포켓몬을 벤치에 전기 포켓몬과 교체한다. 아, 때리고서 교체하는 거구나. 카포코코콕! 불화살빈. 불토하기. <laughs> 아니, 너무하잖아. 코스모. 마크땅. 얘는 원래 있던 애죠. 골드 버전부터. 에리본, 라탄티스, 나몽력, 에블리, 로토, 모노감, 큐아링. 이 포켓몬이 있는 한 초포켓몬 에너지가 붙어있는 전투는 약간 특수상태 회복하는 거 보면은 좀 특수상태 거는 게 많이 나오나? 어둠 대신, 아까 어둠 대신이죠. 크라파. 아까 그 투칸 진화전인가 보다. 근데 너무 초조해지는데요? 어! 루차볼, 파이어로. 아까 불토하기 진화죠? 아, 근데 너무 경쟁성이 없는데? 체력이 너무 낮아서. 어둠 대신. 오! 너무 귀여워. 와, 뭐야. 미쳤다. 알로라가 근데 뭐지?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어요. 루차볼. 아, 얘는 원래 알고 있었던 포켓몬이죠. 안 포켓몬이면 추가 데미지. 드디어 하나 나왔구만. 하! 아! 아, 근데 이거 <laughs> 너무 재탕이잖아. 어차피 잘 안 쓸 것 같은데. 바위 에너지 주는 애가 있으면은 뭐 쓰긴 쓰겠지만. 아, 이대로 끝이야? 아, 여기서 하나라도 뜨자. 제발 부탁할게. 아, 제발. 소리라도 내줘. 소리라도. 그, 아, 그래. 이렇게 소리라도 내줘야 내가 좀 기분 좋게 하지. 코스모그. 뭐야, 얜. 아, 아까 코스모 모시기 진화 전인가봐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만만해. 아, 이 도도한 척하네, 이 자식. 딱꼬리, 투꺼뿌는. 오, 아까 딱꼬리가 전기 포켓몬의 트래시 두 개였죠? 그거 하고 나면 30 데미지. 오, 데미지는 그럼 180 데미지네. 오, 솔가레오.
이 포켓몬이 벤치에 있다면 자신의 차례에 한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포켓몬은 때리고서 튀는 거네요. 근데 대신에 자기한테 데미지 10 주고. 나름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는. 아, 근데 이진화구나. 일레돌자드. 깨봉이. 어? 하, 그래. 마오. 달코킨 모두 회복. 피그점프. 우와, 귀여워. 자신의 에너지존에서. 오! 얘가 그러면 이 에너지를 모으는 거 봐서는 얘가 이진화일 것 같아요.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거나 나쁘지 않네요. 호! 아, 좋다. 드디어 나도 역해에 운이 생겼네요. 아, 확실히 이런 거 잘 만들어. 우와, 얘 뭐야? 나이스. 치갈기. 치갈기는 원래 버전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오! 타타륜 EX. 얘는 포켓몬이야, 낫이야? 앵커샷. 근데 안 쓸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에너지가 많이 드는데? <clears throat> 나몽령. 오! 이상한 사탕! 자신의 패에서 이진화 포켓몬 한 장 선택해서 그 포켓몬으로 진화한 자신의. 오! 그러니까 이상한 사탕이 있으면 1진화를 건너뛴다는 것 자체가 기본 포켓몬에서 바로 2진화로 진화하나 보네요. 알로라 타쿠리. 그쵸? 아까 얘의 그 서포트 카드를 사용하면 데미지가 이제 180 데미지인 거죠. 깨비물거미. 아까 걔죠? 체력 회복한다는 게 얘인가 본데? 아, 특수상태였나? 체력 회복이었나? 괜찮은데? 기본 포켓몬이면 이제 막 기라티나나 다크라이나 이런 애들 조질 수 있겠죠. 소리 들으셨죠? 아! 잠깐만, 이 포켓몬이 있나? 초포켓몬 전환은 특수상태가 되지 않는다. 특수상태를 많이 만드는 그게 있나 보네, 요번에. 오! 허! 아! 요번에 1호치 다 별론데? 밀어내기, 하리봉.
아, 얘가 왜 나와? 오! 어! 오! 5단 단계. 더욱더욱 존버! <laughs> 아, 때리면 때릴수록 계속 추가 데미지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아니네. 80 데미지까지만 찼네. 근데 괜찮다. 쓸만한데요? 체력도 160이고. 나름 나쁘지 않아요. 춘추새. 춘추새 아까 보니까 엄청 많았죠? 라프라스. 응, 안 써. 이제 슬슬 그냥 넘겨도 되겠는데요? 거의 다 뽑은 것 같은데? 아, 요번 팩은 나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40뽑 단계죠. 근데 이제 슬슬 황금카드 한 번만 주면 안 되나? 여태가 얼마 질렀는데. 아, 소리라도 나야지. 수련. 일단 좀 이제 빠르게 넘길게요. 오, 클래피. 열쇠도구. 야, 이건 얘, 너네 정말 돈독이 올랐구나. 짜랑라. 어? 릴리 아까 제가 이머시브 뜬 거죠? 어? 오! 어흥염. 볼 것 없니? 아, 화상 만드는 거네. 화상이 독은 제 턴, 상대 턴, 제 턴, 상대 턴 이럴 때마다 데미지가 있는데, 화상은 제 턴이 돌아오면 20 데미지를 입어요. 그러니까 독이랑 좀 이제 비슷하긴 한데, 이제 한 번에 데미지를 입는 것과 이제 턴마다 데미지를 입는 것과 그 차이죠. 와, 아, 얘 괜찮다. 어흥염. 얘는 좀 쓸만할 것 같아요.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응? 뭐야, 뜬 거 아니었어? 아, 저거, 아, 근데 넘겨버렸네. 오! 저 푸크린은 좋아요. 제가 푸크린은 이제 좀 많이 사용하긴 하거든요. 푸크린도 이로치가 있네. 근데 이로치보다 그냥 일반 카드가 더 예쁜데? 꽃이래. 아, 얘가 진화하면 그 갯가재에서 그 진화를 하나보다. 근데 얘는 바다 안에 들어있는데 풀 포켓몬이네? 바로 도망갈 수 있나봐요. 또 있어? 또 있어? 아, 또 없는데 왜 반짝거려?
아, 뭐야. 어? 아, 너무 빨리 넘겨버렸다. 다 뽑았다 생각하고. 벌레의 야단법석. 맞냐, 이거? 봐보자고요. 요번엔 나오겠지. 자, 호! 호! 아, 진짜 소리도 안 나. 이거 뭐야? 델케티. 무속성 에너지를 보내는 거네, 이건. 아, 기분이 안 좋아. 아, 제가 지금 이 표정이에요. 이 표정보다 더 썩었어, 지금. 카포보루루? 바뀌는 댓글. 너무하네. 와, 근데 딜은 세다. 와, 이거 너무한데? 아, 뜨더류. 오, 매력있게 생겼네. 독의 숨. 아, 타타류는 아까 떴던 거죠. 아, 겁나 킹받는다. 진짜야? 아! 이제 60뽑인데 난 진짜 호구야. 난 호갱이야. 요번 번만 하고 박쥐 뽑으러 갈 건데 진짜 한 번만 줘라. 내가 이렇게 빌게. 아, 진짜 하나만 빛나면 어떡하니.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40 데미지 추가. 아, 그러면 특성 있는 거 하면 아르세우스 EX 쓰면은 아르세우스 EX가 1tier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저거 떠서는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 기분이 좋지가 않아, 이제는. 이제는 더 보상이 필요해. 이머시브로 한 장 더 준다던가. 저거 방토 장비 봐야 되는데. 알로라이츄. 아, 제가 지금 약간 흥분 상태라서 계속 좀 넘기게 되네요, 지금. 지금 몸이 뜨거워졌어요. 몰드류. 안 돼!